네, 오늘 새해 복 많이 받으십시오. 네, 이천십사 년도가 밝았습니다. 오늘 시편 이십 편 사 절 말씀을 보시면 내 마음의 소원대로 허락하시고 내 모든 계획을 이루어 주시기를 원한다. 이 말씀이 이천십사 년도 여러분의 삶과 여러분 가정과 또 여러분 직장 위에서 그대로 실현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이 짧은 구절이지만 우리가 하나님의 사랑하심과 돌보심이 담겨져 있는, 함축되어 있는 그런 말씀입니다. 아, 이 말씀이 오늘뿐만이 아니라 일 년 내내 여러분 삶 속에서 내 마음의 소원대로 하나님이 허락하시고 여러분의 모든 계획을 이루어 주시는 것을 여러분들이 눈으로 확인하시고 삶으로 체험하시는 그런 한 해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다시 한번 축복합니다. 저리 축복의 통로가 되기 위해서 어떤 소원을 가져야 되는가라고 하는 거죠. 짧게 한 세 가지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먼저 마음의 진정한 소원을 가져야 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내 마음의 소원대로 허락하시기 때문에 문제는 마음의 그 소원을 가져야 된다. 물질적인 풍요, 건강과 가정의 평화, 행복과 축복이 넘치기를 우리가 원하지만, 그러나 이것이 첫 번째 우리의 소원은 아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우리 누구나 다 잘 되기를 원합니다. 또 누구나 넉넉한 삶을 원하기도 합니다. 건강한 몸을 원하기도 하죠. 그러나 이것이 우리가 원하는 가장 첫 번째의 요구사항은 아니다라고 하는 것이죠. 내 가정을 넘어서 교회와 하나님 나라를 위한 소원이 먼저 이루어져야 될 줄로 믿습니다. 이것이 하나님에 대한 우리의 믿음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 가정을 지켜주실 뿐만이 아니라 우리의 교회와 우리의 나라와 전 세계를 주관하시는 하나님, 거기에 대한 믿음의 확신, 구원의 확신을 우리가 끝까지 마음의 소원으로 붙들고 있어야 하나님께서 그대로 이루어 주신다라고 하는 것이죠. 내 마음의 소원대로 허락하신다. 주님께서 이 땅에 오셔서 많은 병자들을 고쳐주셨습니다. 근데 그 병자를 고쳐주실 때 꼭 하신 말씀이 있어요. 내 믿음대로 될지어다. 이 말씀하셨습니다. 예수님의 능력으로 그 사람을 고쳐주시는 것이 아니라, 그러면 일방적이잖아요. 그럼 모든 사람을 다 고쳐주셔야 되는데 예수님의 사역 중에서 어떤 사람은 고침을 받고 어떤 사람은 고침을 받지 않았습니다. 고침을 받은 사람은 좋겠지만 고침을 받지 못한 사람은 왜 나는 고쳐주지 않습니까? 그런 불만을 토할 수 있죠. 그런데 문제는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셔서 치유 사역을 목적으로 오시지 않았다라고 하는 거예요. 모든 사람의 질병이 다 고침을 받지 않은 것은, 예수님이 오신 것은 질병을 치유하러 오신 것이 아니다라고 하는 거죠. 영혼을 구원하기 위해 오셨기 때문에 그 영혼을 구원하기 위해서 하나의 육신적인 변화, 육신적인 치유됨을 보고 영적인 삶이 변화받고 구원받는다라고 하는 것을 보여주시기 위한 것이지 육적인 치유를 위해서 오신 것은 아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또 한 가지는 뭐냐면 내 믿음대로 이루어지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나의 병을 고쳐주실 거다라고 하는 확신을 갖는 사람, 그 믿음의 분량대로 주님은 역사하신다고 했어요. 그래서 나면서부터 안질병이었던 사람을 고치실 때도 그렇고, 나면서부터 소경이었던 사람을 고치실 때도 그렇고, 주님은 물어보셨습니다. 내가 너에게 무엇을 해주기를 원하냐? 주여, 보기를 원하나이다. 그랬을 때 주님이 그래 그럼 봐라 이렇게 말씀하시지 않으셨, 않으셨죠. 내 믿음대로 될지어다. 여러분, 그 말씀은 오늘날도 우리가 마찬가지입니다. 이것이 약속의 말씀이 가르쳐준 하나의 영적인 질서다라고 하는 것이죠. 우리의 믿음이 우리의 계획 속에서 하나님이 역사하시는 것을 우리가 볼 수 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어떤 사람은 잘못 신앙생활하는 가운데서 그냥 가만히 있으면 하나님이 다 알아서 해주시겠지 그렇게 생각하는 사람이 있을 수 있습니다. 그러면 좋죠. 다 하나님이 먹을 것, 입을 것, 다 집, 뭐 이런 거 해주시면 얼마나 좋겠습니까? 근데 그런 역사는 하나님이 절대로 하시지 않습니다. 우리가 그것을 얻기 위해서 마음의 소원을 가지고 거기에 우리의 육신이 열심히 그 일에 대한 열정이 있어야 된다라고 하는 겁니다. 그러면서 하나님께서 이렇게 우리의 마음의 열정을 통해서, 마음의 소원을 통해서 하나님이 이루어 주시는 것을 바라는 삶. 그럴 때 그 놀라운 역사가 일어나는 겁니다. 만약에 그렇지 아니하면 가만히 앉아서 있는데 하나님이 역사해 주신다. 그건 아니죠. 마음의 소원으로 품은 사람은 어떤 환경 속에서도 흔들리지 않습니다. 그 하나님을 마음의 소원으로 품은 사람은 때로는 길을 가다가 그 길 가운데 조금 어려운 일이 있다라고 할지라도 그 믿음의 뿌리는 흔들리지 않습니다. 근데 그러지 못한 사람들은 조금 가다가 자기의 삶 속에서 약간 삐그덕거리는 소리가 나면 믿음의 뿌리가 흔들려 버리죠. 그러면서 하나님이 계시긴 뭐 계시냐? 하나님이 계시면 나를 이렇게 할 거냐? 뭐 그러면서 하나님을 부인하고 하나님을 신뢰하지 않는 그런 사람도 있습니다.
주님께서 뭐라고 하실까요? 그래, 네 믿음대로 되라. 이렇게 말씀하시겠죠. 그래, 나는 하나님이 없어. 하나님은 나의 모든 것을 책임도 못 져주시고 나의 삶을 주관도 못 해주시는 분이야. 이런 불만과 불평이 나온다라고 하면, 만약에 그 옆에 주님이 계셨다라고 하면 그래, 네 믿음대로 너의 믿는 대로 될지니라, 이렇게 말씀하실 거예요. 내가 그 전능하신 하나님을 얼마만큼 믿느냐라고 하는 것이죠. 마음이 진정한 소원을 가져야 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두 번째는 성장에 대한 소원을 가져야 됩니다. 우리가 마음으로 계획할지라도 그 계획을 이루시는 분은 하나님이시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가 원하는 계획을 이루시기 위해서 우리 안에 소원을 두고 그것을 실천하게 하십니다. 그것이 바로 다른 말로 표현하면 우리의 성장이죠. 믿음의 성장입니다. 우리가 말씀 안에서 그 말씀을 자꾸만 깊이 연구하고 공부하고 또 암송하고 읽고 듣는 것은 우리의 믿음의 성장을 위해서 그러는 겁니다. 교회는 오래 다니지만 성경을 한 번도 안 읽어요. 성경 한 권을 창세기부터 요한계시록까지 한 번도 못 읽고 신앙생활을 하다가 끝나는 분들이 얼마나 많이 있을까요? 혹시 여기 앉아 계신 분들도 해당되는지 몰라요. 내가 지금까지 십 년, 이십 년, 아니 평생을 교회를 다니는데 그 성경이 하나님께서 우리를 사랑하시고 또 우리를 천국으로 인도하시는 하나의 지침서고 나침반이고 지도라고 이야기를 하면서 하나님의 긴 우리를 사랑하는 사랑의 편지라고 우리가 배우긴 하지만 그것을 한 번도 너무 두꺼워서 한 번도 읽지 못한, 시도는 몇 번 하지만 끝까지 마치지 못한, 그러면서 우리가 하나님을 안다고 말할 수 있을까요? 그러면서 하나님이 이런 분이고 하나님이 저런 분이다고 우리가 하나님에 대해서 논할 수 있을까요? 절대 그것은 불가능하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어떤 분이 하나님에 대해서 하나님이 이렇다 저렇다 하시는 분이 있으면 저는 그렇게 얘기해요. 최소한 성경을 이십 번 이상 읽고 와서 그 얘기를 해라. 최소한 이십 번 이상 성경을 통독하고 나서 하나님이 어떤 분이시다라고 하는 이야기를 해야지. 성경 한 번도 읽지 않고 들은 풍어를 가지고 여기저기서 조금 읽은 그런 지식을 가지고 하나님이 이런 분이고 하나님이 저런 분이다 말할 수 있는 자격이 저는 없다고 생각합니다.
하나님 말씀이 우리 안에 녹아져 내려야 돼요. 내 삶 속에서. 그래서 우리 신앙이 점점 점점 성장을 해야 됩니다. 우리가 올해가 이십구 주년입니다. 내년이면 삼십 주년이에요. 우리가 삼십 주년을 맞아서 올해는 성경을 한번 신약을 쓰기 도전을 드릴 거예요. 그래서 일 년 동안 신약을 쓰면 아, 그것을 아, 한국에 가면 금 도금을 다 해주는 데가 있어요. 이렇게 겉 커버를 다 가죽 커버로 하고 금 도금을 해서 여러분들에게 삼십 주년 그 기념 예배 때 여러분들에게 돌려드릴 겁니다. 거기 필기자 암기 암기 여러분 이름을 넣어서 드리려고 합니다. 결코 쉬운 것은 아니에요. 한 번도 읽기 어려운데 한번 쓴다라고 하는 건 더 힘든 거죠. 그래 한번 도전해 보십시오. 그리고 올해 이제 돌아오는 첫 주에 여러분에게 일 년 동안에 성경 일독을 할 수 있는 그런 그 성경 통독표를 또 하나씩 나눠드릴 겁니다. 한번 여러분 성경을 한번 읽어보십시오. 그래 우리의 신앙이 성장을 합니다. 어린아이가 태어났는데 한 달이 지나고 두 달이 지나고 일 년이 되고 이 년이 됐는데 태어나던 그 모습 그대로 있다. 얼마나 부모에 대한 염려와 걱정이겠습니까? 우리가 하나님 앞에 태어나긴 오래됐어요. 세례를 받고 하나님의, 하나님의 자녀가 된 지는 이미 오래가 됐는데 우리의 믿음이, 우리의 신앙이 그때 세례받던 그 모습 그대로 성장하지 않았다라고 하면 건강한 아이는 아니죠. 건강한 모습은 아닐 겁니다. 그래서 우리가 우리의 믿음이 성장해야 됩니다. 그 다음에 세 번째로는 우리가 소원은 반드시 이루어진다라고 하는 확신을 가지는 한 해가 되시기를 바랍니다. 비전의 사람이 되어야 됩니다. 비전은 무한하신 하나님의 능력을 담는 그릇과도 같습니다. 그래서 비전이 크면 하나님의 능력도 크게 나타나고 비전이 작으면 하나님의 역사도 작게 나타나는 거예요. 이게 하나님의 법칙입니다. 우리가 믿는 대로 하나님 역사하시는 거예요. 하나님은 전능하셔서 불가능이 없으신 하나님, 나의 되어진 이 모든 것을 다 하나님은 능히 행하실 수 있으신 분이다. 이렇게 믿으면 그런 역사가 일어나는 거죠. 죽은 자도 살리시는 하나님, 못하실 게 뭐가 있겠어요? 근데 우리는 우리 믿음이 여기 머리까지는 가능한데 우리의 가슴까지는 못 내려와요. 그리고 우리의 삶 속에서 그렇게 고백하고 살기는 그렇게 쉽지 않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러나 이천십사 년도에는 우리의 소원은 하나님 앞에 반드시 하나님 앞에 상달이 될 뿐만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들으시고 응답해 주시는 그 우리의 소원이 반드시 이루어진다라고 하는 그런 확신을 여러분 이 한 해 동안 가지시기를 바랍니다. 그 비전을 가진 사람은 하나님의 도우심을 통해서 앞으로 나타날 미래의 일을 미리 현실로 볼 수 있는 사람이에요. 우리가 하나님 앞에 감사하는 것은 때로는 감사 조건이 이루어지고 나서 감사하는 사람도 있습니다. 그러나 이미 이루어질 것을 믿고 감사한다라고 하면 그 사람의 믿음은 더 큰 거죠. 하나님, 이 한 해 동안 저의 기도를 들어 응답해 주실 것을 믿고 감사를 드립니다. 우리가 영신예배 드리면서 하나님 앞에 나와서 예물을 드리고 일 년의 기도 제목을 올려드리지 않습니까? 여러분, 이천십삼 년도 기도 제목이 다 기억나시나요? 여러분들이 적어서 빼곡하게 적어서 어떤 분은 그 뒷면이 모자라서 그 뒷면까지도 해가지고 빼곡하게 적으셨는데 기도 제목 한 열 가지씩 막 적어가지고 올리셨는데 과연 그 기도를 놓고 얼마만큼 몸부림치면서 기도했는가 우리가 한번 생각해 봐야 됩니다. 그냥 기도 제목만 턱 던져버리고 그 기도 제목조차도 기억도 못하고 있다라고 하면 그 기도 제목 내나 마나죠. 단 한 가지의 기도 제목을 내더라도 정성을 모두어서 온 마음을 거기 쏟아서 하나님 앞에 그 기도 제목을 놓고 그 기도 제목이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역사하심을 통해서 내 눈으로 볼 때까지 정말 몸부림치면서 기도했느냐라고 하는 거예요. 그렇지 않았다라고 하면 우리는 하나님은 전능하신 하나님, 나의 기도를 들어주시는 분이다, 머리로는 믿었지만 가슴으로 확신이 없었다라고 하는 것이죠. 그래서 삶이 좀 어려워지고 환경이 좀 바뀌고 그러면은 하나님 앞에 감사보다는 원망이 앞섰던 그럴 때도 있었을 수 있습니다. 사도 바울은 로마서 팔 장 이십사 절 이십오 절에 우리가 소망으로 구원을 얻음에 보이는 소망이 소망이 아니니 보는 것을 누가 바라리요, 만일 우리가 보지 못하는 것을 바라면 참음으로 기다릴지니라. 사역자반 하신 분들은 아마 로마서 팔 장이 나오면 아마 귀가 번쩍 뜨일 거예요. 저거 내가 외운 건데. 안 외우신 분은 저거 어디서 나온 말씀이지? 그럴 것이고.
그치? 우리가 소망으로 구원을 얻었다라고 하는 거예요. 보이는 소망이 소망이 아니라고 하는 것입니다. 보는 것을 누가 바라니요? 만일 우리가 보지 못하는 것을 바라면 참음으로 기다리지. 인내하면서 기다리라라고 하는 겁니다. 보이지 않는 소망을 우리가 갖고 있다라고 하면 이 소망을 이루어 주신 분이 전능하신 하나님이라고 하는 것을 우리가 확신한다라고 하면 인내하면서 기다려라. 참음으로 기다려라. 이 말씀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우리의 소망, 우리의 소원이 이루어지기 위해서 끝까지 참고 기다리는 자세가 필요합니다. 하루 이틀 한 달이 아니라 삼백육십오 일 동안 이 약속의 말씀, 이 하나님의 말씀을 품고 이 말씀대로 여러분 달려가시길 바랍니다. 이따가 나오셔서 여러분들이 말씀을 하나씩 뽑으실 겁니다. 올해는 액자를 아주 주문을 했어요. 그래서 좋은 말씀이 여기에 놓여져 있습니다. 뽑으실 때 말씀을 보고 뽑지 마세요. 아, 이건 안 좋은 말씀이다. 그리고 반납하지도 마시고, 그래서 안 보이게 다 덮어놨습니다. 그냥 뽑으세요. 그리고 이 말씀이 뭐 또 어떤 분은 부적과 같이 부적 그런 역사 아니에요. 그냥 하나님 말씀이 많이 있는데 하나님 말씀이 천백팔십구 절이잖아요. 그러니까 천백팔십구 장이잖아요. 그 구 장 중, 천백팔십구 장 중에서 한 구절 또는 두 구절 요 정도예요. 그 한 구절 내지는 두 구절이라도 내가 일 년 동안 이천십사 년을 살면서 이 말씀을 부여잡고 살겠다. 이 말씀을 내게 주셨기 때문에 내게 이런 능력이 나타난다. 그렇게 피동적으로 생각하지 마시고 내가 이 한 구절 말씀이라도 내가 붙잡고 이천십사 년도에 내가 말씀 가운데 살겠다. 소원을 우리의 마음의 소원대로 이루시는 그 하나님께 이 말씀을 부여잡고 한번 달려가겠다. 이런 마음으로 말씀을 대하시기를 바랍니다. 시편 구십 편 십오 절 말씀 보면은 우리를 곤고케 하신 날수대로의 우리의 화를 당한 연수대로 기쁘게 하소서. 곤고케 하신 날수대로 우리의 화를 당한 연수대로 우리를 기쁘게 하소서. 우리 이 땅에 살아가면서 때로는 힘들고 어렵고 곤고한 날이 있다라고 할지라도 그것으로 끝나지 않는다라고 하는 거예요. 시편 기자는 우리가 그렇게 어려운 과정을 지난 만큼 하나님 그 날수대로 우리를 기쁘게 해 주옵소서. 여러분, 소망이 있지 않습니까?
때로는 우리가 일 년 동안 살면서 힘들고 어려운 일들도 만날 수 있습니다. 그러나 그것이 끝이 아니에요. 믿는 사람들에게는 그것이 우리를 쓰러뜨리고 좌절시키고 절망시킬 수 없습니다. 우리가 하나님 앞으로 나가는데 우리를 막을 수 있는 일이 아무것도 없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것으로 인해서 좀 불편할 수 있습니다. 마음이 좀 기쁘지 않을 수도 있어요. 그러나 오늘 시편 기자가 고백한 것처럼 그 모든 일들 그 날수대로 우리를 기쁘게 해 주옵소서, 그렇게 고백을 하고 있습니다. 십육 절에 주의 행사를 주의 종들에게 나타내시며 주의 영광을 저희 자손들에게 나타내소서. 주의 행사를, 이 말씀 우리가 주의 종들에게 나타난, 그리고 자손들을 통해서 나타나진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시간을 계속 이어가시는 거예요. 또 시편 구십 편 십칠 절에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주 우리 하나님의 은총을 우리에게 임하게 하사 우리 손의 행사를 우리에게 견고케 하소서. 우리 손의 행사를 견고케 하소서. 행사를, 우리 손의 행사를 견고케 하소서. 우리 손의 행사를 견고케 하소서. 말씀 보시면요, 은총을 우리에게 임하게 해달라고 하나님을 향해서 간절한 소원이 이 시편 기자의 고백 속에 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손으로 하는 행사를 견고케 해 주십시오. 우리의 손의 행사를 우리에게 견고케 해 주십시오. 내 손으로 행하는 것, 이것이 다 복되게 하옵소서. 어떤 사람이 그런 말을 했습니다. 우리가 손이 수고하는 대로 그 대가를 다 지불받는다라고 하면 금세 부자가 된다고 그랬어요. 그만큼 수고가 많다라고 하는 거예요. 근데 우리의 수고가 헛수고로 끝나는 경우가 너무 많다라고 하는 거죠. 시편 기자는 우리의 손의 행사를 우리에게 견고케 하여 주시옵소서. 여러분, 이천십사 년도 첫 시간입니다. 우리가 이 한 해 동안 믿음으로 사시기를 원합니다. 세상에 다 어떤 것도 전부 다 지나가는 거예요. 우리의 소망도 우리의 관심도 결국 어느 정도 시간이 지나면 다 없어져 버립니다. 그러나 우리의 믿음, 온 세상이 변할지라도 천지가 변해도 여호와의 말씀은 일점일획이라도 변하지 않는다고 우리에게 말씀하셨습니다. 여러분, 이 말씀을 부여잡으십시오. 정말 이제 묵은 해, 우리가 지난주에 다시 시작하라라고 하는, 우리에게 다시라고 하는 그 해가 이제 시작이 됐습니다. 새로운 마음으로 하나님 말씀 속에서 그리고 인간 관계에 얽히고 설킨 것들 그거 다 풀어버리십시오. 그리고 기쁜 마음으로 하나님께서 우리가 허락해 주신 이 한 해를 좀 기쁘게 살아가시기를 원합니다. 한국의 선교사님들이 와가지고 한글을, 한글을 열심히 배웠대요. 그래서 영신 예배를 드리는데 일 년이 지나갈 때 이런 이야기를 했다고 합니다. 헌년은 지나가고 새년이 왔습니다. 그러면서 여러분, 헌년은 헌년으로 버리고 이제 새년을 맞이하여 새년과 같이 살아봅시다. 근데 처음 교회 나온 사람이 시험 들었어요. 아니, 교회 갔더니 헌년은 버리고 새년하고 살려는데 그 새년이 누군가? 여러분, 그 새년이 이천십사 년입니다. 우리 하나님 말씀을, 우리 신앙이, 우리 마음이 꼬이면요, 어떤 말을 들을 때 자꾸 꼬이게 들어요. 하나님 말씀을 말씀대로 받지 못하고 우리 하나님 복 주시기 위해서, 우리에게 은혜를 베푸시기 위해서 우리에게 말씀하시고 우리에게 요구하실 때가 있잖아요. 근데 우리는 마음이 삐뚤어지면 그것을 다르게 생각을 합니다. 그러면 우리의 신앙이 성장하지 못하지. 여러분, 이천십사 년도가 밝았습니다. 오늘 시편 이십 편 사 절에 있는 말씀처럼 내 마음의 소원대로 허락하시고 내 모든 계획을 이루어 주시기를 원하노라. 기도하겠습니다. 좋으신 아버지.